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평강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의 삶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평안만을 누리고 살면 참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인간에게 평안을 빼앗아가는 두려움은 존재합니다. 마치 지구상의 모든 물체가 중력에 붙들려 있는 것처럼 두려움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단지 두려움의 종류와 정도만 다를 뿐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가운데 인간을 가장 크게 압도하고 위협하는 것은 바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어떤 철학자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음을 향해 내던져진 존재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한 성경 본문에도 두려움이 가득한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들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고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을 바라보고 도망갔습니다. 당시 예수님은 황제에 대한 반역죄로 인하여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과 엮인 자신들도 똑같은 죽음을 맞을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으로 인하여 문을 걸어 잠그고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두문불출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나타내심으로 인하여 더욱 놀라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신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을 선포하신 예수님은 곧이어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아마도 그 손과 옆구리에는 예수님께서 죽음을 당할 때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흔적을 가지고 계셨지만 이미 부활하셨고 이제는 부활의 흔적을 제자들에게 나타내셨습니다. 그러자 죽음으로 인한 두려움으로 마음의 문까지 걸어 잠근 제자들에게 기쁨과 평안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두려움이 기쁨으로 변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은혜가 먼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최악의 상태로 만들지만 믿음은 우리를 최선의 상태로 이끌어줍니다. 제자들은 이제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뒤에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바라보고 소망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가장 큰 두려움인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두려움은 기쁨과 평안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기쁨을 누리는 제자들을 향해 다시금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1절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누린 이 참된 평안을 이제 세상에 나타내라고 하는 요청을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을 평화의 사도로 삼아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숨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이 장면은 마치 첫사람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어 살아있는 존재가 되게 한 모습이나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넣어 다시 일으킨 에스겔의 환상을 연상케 합니다. 이렇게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성령의 숨을 불어넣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그 성령의 숨으로 호흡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호흡으로 살아가는 이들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가장 큰 두려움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제 부활의 소망을 가진 존재로서 주님의 요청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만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숨에 감싸인 여러분의 호흡을 통해 이 땅에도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